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Fundamental 팀에서 ChatGPT for Robotics Design Principles and Model Abilities라는 논문을 발표한 오영화입니다. 이 논문은 올해 2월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표가 되었고, 뭐 논문에서는 어떤 기법을 소개한다기보다는 프로젝트성으로 이제 ChatGPT가 robotics라는 분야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었고 어떻게 발전을 해나갈 거다라는 논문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늘날 robotics의 도전 과제 그리고 ChatGPT가 어떻게 해결하는지 개괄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보통 이제 물리적인 현상을 이해하고 그다음에 어떤 세상의 물리 법칙, 환경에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는 바탕으로서 오늘날의 robotics를 엔지니어링 할 때 개발자가 이제 목표를 갖고 코드를 짜면 그걸 이제 로봇에게 deploy를 하고 다시 이제 피드백을 받으면서 다시 개발자가 코드를 짜는 식의 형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LLM의 발전으로 인해서 Code Llama도 생기고 ChatGPT나 Copilot 등을 통해서 코드를 자연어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언어 모델, 즉 ChatGPT를 통해서 좀 더 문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그리고 의도를 물리적 어떤 이 의도와 물리적 행동을 위한 논리적인 단계를 통해서 사람이 이제 말을 하고 그다음에 미리 생성해둔 로봇 API 그리고 목적을 입력을 하면 ChatGPT가 그를 통해서 코드를 생성하고 로봇에게 한번 입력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런 과정을 해서 다시 한 번 더 수정이 필요하다면 개발자가 직접 코드를 다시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프롬프트나 아니면 대화를 통해서 이런 게 잘못되었으니 다시 한 번 더 만들어줘 라는 식으로 오롯이 개발자는 이 루프 안에서 빠져나갔고 네, ChatGPT가 그 루프 안에서 계속해서 코드를 생성해냅니다. 네, 이를 통해서 어떤 task나 어떤 로봇에게도 네, 수행을 할 수 있고 이 논문에서는 일단은 시뮬레이션 상의 드론과 실제 드론으로 ChatGPT를 통해서 제어를 해보았고 제가 아직 다루진 않았지만 이 발표 다루지 않았지만 프로젝트 홈페이지를 가면은 pick and place 로봇 팔로 어떤 물체를 이동하는 것 혹은 이제 시뮬레이션 상에서 가상의 집을 만들어 놓고 실제 뭔가 home device, home 로봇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일단 이 논문의 introduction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되면은 robotics를 위한 ChatGPT의 파이프라인을 구성했습니다. ChatGPT의 장점 혹은 이제 LLM의 장점으로 두게 된다면 자유로운 형식의 자연어와 긴 글에 대한 문맥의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코드를 생성하고 XML 태그를 통해서 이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다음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closed loop reasoning을 구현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로봇 시나리오에 대해서 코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romptCraft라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소스 플랫폼을 이렇게 만들어서 GitHub에 올려놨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이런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실험적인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어떤 개인의 한 집단의 그런 발전보다 커뮤니티 상에서 사람들이 많이 프롬프트를 개발을 하고 어떤 프롬프트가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고자 이렇게 오픈소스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이런 환경을 구성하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시뮬레이션인 Airsim에 ChatGPT를 접목해서 GitHub에 잘 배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GitHub에 가서 다운을 받으면은 ChatGPT API만 입력하게 되면 바로바로 시뮬레이션 상에서 저희가 자연어 예제를 통해서 드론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ChatGPT로 실습을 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 두었다라고 이 논문은 설명을 하고요. 네, 그래서 이 논문에서 총 4가지 어떤 디자인 원리를 말을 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이 로봇 API 라이브러리입니다. 아직까지 제가 GitHub이나 기타 코드를 봤을 때 사실 이 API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정의했는지를 명시적으로 공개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라이브러리 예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저희가 어떻게 로봇에게 무언가를 시키기 위해서는 그 ChatGPT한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하는 그런 자연어와 그 로봇 코드 사이에 라이브러리의 명칭을 좀 잘 정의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좀 고급 문맥을 갖고 있는 자연어와 그리고 낮은 레벨의 그 코드 사이에 이거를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게 필요하고 그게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는 정말 locate object, 뭐 move to location, 뭐 cook item 이런 식의 명확하고 좀 더 서술되는 그런 함수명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어떤 LLM이 이 문제는 이거 코드를 써야 되겠구나를 매칭을 시키는 그런 중간에 API를 만들어서 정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링 원리에 맞게 프롬프트를 설계를 합니다. 여기 논문에서는 총 5가지 정도의 어떤 프롬프트 가이드라인을 설명을 하는데요. 세 가지로 요약을 하자면은 어떻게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목표를 상세하게 묘사를 하고요. 그리고 명시적으로 이렇게 어떤 라이브러리의 function을 사용하는지, 그리고 그 function이 어떤 역할인지도 명시를 해줍니다. 프롬프트 상에서. 그리고 만약에 뭐 장애물 피하기 같은 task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장애물이 어떤 건지, 그러면 이런 장애를 만났을 때 왼쪽으로 피할지 뭐 오른쪽으로 피할지 멈출지 등에 대한 대응 방법들을 모두 다 서술을 합니다. 이런 거 과정을 거치지 않게 되면은 좀 더 코드를 생성하지 않고 그냥 줄글로 생성하다든지 혹은 hallucination들이 발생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가이드라인을 본인들이 설정을 하다 보니 아, 이렇게 해야 hallucination이 적고 좀 더 정확한 네, 코드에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네, 화질이 안 좋네요. 이제 user in the loop라고 해서 이렇게 저희가 처음부터 프롬프트 가이드라인과 목적을 잘 설명을 했지만 하다 보면서 코드에 생성되는 질과 그 뭔가 목표하는 어떤 결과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특히 복잡한 문제일수록 아, 코드한테 다시 설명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길 원했는데 너가 반영이 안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이런 목적을 달성하도록 코드를 다시 짜 하면은 아직 ChatGPT가 아, 네, 제가 그거를 몰랐네요 하면서 이걸 반영해서 한 번 더 코드를 짜줍니다. 이런 식의 RLHF가 되겠죠. 사람의 피드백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솔루션의 질과 안정성을 높이는데 이런 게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과정에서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거는 이제 영상에서 구현이 가능했고 저 또한 그 AirSim을 깔고 해보면서 생각보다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하면서 바로바로 코드를 프롬프트 입력하면 다시 한 번 더 애가 움직여주거든요. 그래서 좀 더 반응이 빠르게 제가 피드백을 주고 수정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실제 로봇의 코드를 올리는 건데 한번 잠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 상에서 이제 find and navigate to the bottle 하면은 이 bottle을 향해 로봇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couch를 찾아서 가라라고 하면은 오른쪽 아래 보이듯이 이런 segmentation들과 object detection을 함과 동시에 그 로봇은 그 물체가 어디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코드를 짜면서 네, 바퀴가 굴러가거나 드론이 모터가 돌아가거나 이런 식으로 동시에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Robotics API 라이브러리를 좀 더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총 세 가지 정도로 뭔가 이 특징을 요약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명확한 함수명이 필요합니다. 이는 이제 LLM이 API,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API 라이브러리랑 그리고 이제 자연어로 명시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 기능적인 어떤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건데 예를 들면은 detect object, object name이라는 function은 추후에 진짜 코드로는 OpenCV를 가야 되잖아요. Detection이라는 거는 어떤 OpenCV 라이브러리로 구현된 거니까. 그래서 이런 중간 단계의 어떤 API적인 함수와 그게 실질적으로 구현되기 위해서 정말 마지막에 필요한 어떤 함수들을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명확한 함수명이 필요가 되고 그리고 이제 API 함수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다. 이런 가이드가 없으면은 원하지 않는 글이 답변되거나 혹은 hallucination 발생하기 때문에 그 API의 함수명을 정하고 그리고 그 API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입력값과 어떤 출력값을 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프롬프트, 약간 코드 documentation처럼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인데요. LLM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기존 API 한 개씩으로는 풀 수 없는 뭔가 새로운, 그러니까 하나의 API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새로운 개념의 어떤 문제가 생긴다고 했을 때, LLM이 그러면은 이 API와 저 API 함수를 섞으면 가능하다라는 식의 어떻게 좀 조합을 해서 새로운 문제에 대해서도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코드를 생성할 수 있다고도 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다양한 자연어적인 입력이 왔을 때 좀 더 flexible하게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롬프트 가이드라인은 총 5가지의 주요한 원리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고 신중한 설명이 있어야 프롬프트에서 더 정확한 답변을 생성해낸다고 하는데, 먼저 일단 현재 상태를 정의를 해줍니다. 로봇의 현재 위치 그리고 목표물과 현재 위치에 대한 어떤 방향을 설정을 해주면 좀 더 정확한 코드를 생성하기 좋고요. 그리고 이제 목표. 결국 제가 이제 드론을 예를 들면은 hovering 위에 50m 정도 hovering을 해라. 이런 식으로 간단한 목표를 설정해 주거나 아니면은 명확한 물체의 명을 대면서 여기까지 가야 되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좀 상세하게 목적을 해야 됩니다. 제약 필요 조건이 있는데 그 움직이는 물체에 대한 정보예요. 예를 들면 나중에 그 농구공을 던져라 했을 때 그 농구공에 던졌을 때 그 농구공이 어떤 건지, 농구공은 주황 색깔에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되고 무게가 어느 정도다. 혹은 뭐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저럴 땐 저렇게 해야 되고 뭐 물체와 너와 간격은 10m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식의 지켜야 되는 조건들을 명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원할 때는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환경, 그 로봇이 있는 공간에 대한 정보, 만약에 장애물 표현이라면 장애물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대한 좌표값, 이런 환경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해줘야 되고, 솔루션과 예제, 약간 few-shot 같은 개념인데 비슷한 제가 풀기 원하는 과제랑 비슷한 과제 그리고 그 해결 방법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런 식의 어떤 다양한 분야 예제와 그리고 좀 더 너무 집중되지 않은 좀 보편화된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데요. 이 논문에서 말하기를 이제 priming이라고 뭔가 순서가 정해져 버리면은 너무나 그쪽이 특화된 코드만 generation 하다 보니까 좀 더 성능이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한 범위의 예제를 좀 부여를 해줘, 여러 개를 좀 해줘, 먼저 이렇게 넣어줘야 좀 너무 hallucination이 나오지 않거나 너무 그 좀 원하는데 다른 쪽에 너무 특화되지 않은 그런 코드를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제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이게 그 AirSim PromptCraft라는 그걸 깔게 되면은 막 나오는 첫 번째 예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론이 있고 그리고 터빈, 그러니까 터빈이 두 개가 있어요. 만약에 제가 그냥 go ahead and take off을 하면은 그냥 이거는 드론 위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상관없지만 그냥 터빈에게 가라고 했을 때 어떤 터빈인지를 말하지 않았었잖아요. 그런 식의 제 프롬프트가 불명확했을 때는 좀 더 ChatGPT가 너의 코드가, 너의 명령이 좀 불명확한데 내가 좀 더 잘 움직이기 위해서 좀 더 명확하게 목표를 설정해줘 라는 식으로 답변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좀 대응을 하는데요. 이렇게 예시를 들면은 이런 식입니다. 그냥 논문에는 예제를 제가 갖고 왔는데 그냥 터빈으로 날아가게 하면은 이렇게 두 개의 터빈이 있으니까 어느 터빈으로 갈지를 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네, 터빈 2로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약 조건을 걸어요. 그 터빈으로 가는데 그 터빈과는 X축에 대해서 12m는 떨어져야 되고 대신 고도는 50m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식의 제약 조건을 걸게 됩니다, 제가. 그리고 fly to turbine이라는 목적을 명확하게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코드를 생성을 해줍니다. 이게 터빈 포지션에, 그러니까 터빈 2의 위치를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API를 쓰고, 그 다음에 제약 조건을 제가 걸었잖아요. 그래서 그 타겟의 포지션, 그러니까 제가 그럼 원하는 위치는 그 터빈 2에 대해서 X축으로는 12만큼 떨어지고, 대신에 이제 고도는 50인 이런 식으로 코드가 딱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가야 되겠죠. 그래서 fly to라는 어떤 함수를 통해서 정말 드론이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자연어적인, 그러니까 그 pseudo code적인 느낌이 나는 코드를 생성을 하고 대신 이제 여기 안에 있는 get position이라는 어떤 함수는 나중에 API를 통해서 좀 더 이제 ROS 코드라든지 아니면 뭐 C++ 이런 코드로 변환이 되면서 정확하게 네, 이미 구현된 라이브러리와 매칭이 되면서 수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입력을 하면은 코드를 생성을 해주고 실질적으로 아까 말했던 코드로 네, 얘네가 움직이면서 고도가 50이고 X축에서 12를 유지하면서 너무 가깝게 나가지 않는, 충돌을 막는 그런 네, 예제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AirSim을 통해서 그 물체를 피하는 어떤 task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때는 아까 앞에서 말씀해드렸던 그 프롬프트 가이드라인 다섯 개를 좀 지켜가면서 했습니다. 이렇게 뭐 상황, 잠시만요. 상황을 가정하고 제약 조건을 걸면서 그다음에 이제 distance 센서를 사용해라 라는 식의 제가 그 로봇에 대한 어떤 현 상황, 환경을 좀 더 명확하게 말해주고 써야 되는 어떤 코드 API 이런 걸 써야 된다라고 제가 좀 명시를 해주면서 다시 제약 조건 그리고 이제 잊지 말라라는 식으로 한 번 더 이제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된다. 그리고 좀 더 단계적으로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식의 좀 긴 프롬프트를 먼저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ChatGPT가 코드를 생성을 해줘요. 근데 이렇게 프롬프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더 제약 조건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한 번에 명확하게 모든 코드가 생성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건 사람이 이제 그 실행을 해보면서 원하는 느낌이 아닌데? 라고 생각이 들면은 다시 한 번 더 너가 이렇게 이런 코드가 잘못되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뭔가 확실하게 해라라는 식으로 좀 더 피드백을 줍니다. 이게 왼쪽에 있는 after you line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ChatGPT가 약간 좀 총 세 가지, 세 부분으로 답변해줘요. 그래서 먼저 설명, 그러니까 글로써 내가 지금 어떤 코드를 만들어냈다, 뭐 너의 의견을 반영해서 이런 코드를 만들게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코드를 다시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에 이 코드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로 하면서 이렇게 생성을 해줘요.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도 여러 개가 있었는데, 좀 더 제가 유저가 그 제약 조건을 좀 더 걸거나 이런 걸 해야 된다 저런 걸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ChatGPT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코드를 다시 생성하고 생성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복잡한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conversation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고 코드가 좀 더 구체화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냥 다른 이 프로젝트에서 진행했던 과정 중에 이제 실제로 돌려본 게 거기서 제공해준 게 리얼 드론밖에 없긴 하거든요. 나머지는 시뮬레이션 상에 돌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얘네가 돌았는지 한번 영상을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을 틀어드렸는데 처음에는 내가 목이 마르다. 그래서 마실 걸 찾아달라고 했을 때 지코라는 음료수를 찾아줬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가서 아, 나 지코는 별론데 지코는 별론데까지 안 말했죠. 그냥 오케이. 근데 나 아직도 목이 마르니까 그 슈가가 들어가고 레드인 걸 찾아달라고 해요. 그럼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코카콜라가 두 개가 있어요. 레드이면서 그 당이 들어간 하나랑 그리고 어떻게 보면 빨간 색깔 글자가 되어 있는 제로 슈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돌면서 네, 이렇게 해당됐던 그 코카콜라 빨간 거를 facing, 그러니까 화면을 바라보게 하면서 찾고 그렇게 제가 LLM 쪽으로 그러니까 프롬프트로 원했던 것들을 찾아가는 코드를 생성하면서 실제로 이렇게 구현을 했다라고 네, 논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오픈소스를 하게 되면은 네, 이런 식의 화면 구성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PromptCraft라는 GitHub 사이트를 소개를 하면서 이 논문이 마무리가 돼요. 이 논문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떤 프레임워크를 제공을 했다는 것에 의미가 있어요. 이제 기존에 뭔가 오픈소스 LLM으로 robotics를 제어하려고 했을 때 그냥 코드를 생으로 생성하는 것도 있었지만 이렇게 ChatGPT 프롬프트 엔지니어를 통해서 로봇 제어 API를 구성을 하고 그래서 ChatGPT와 그 로봇 API를 연결을 하면서 좀 더 자연어에 많이 대응을 하고 너무 hallucination 좀 적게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AirSim을 제공해주면서 이게 코드 생성과 테스트 검증을 시뮬레이션 돌리면서 반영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줬고, 그리고 이제 future work로는 아무래도 safety critical이 있습니다. 이런 로봇이 시뮬레이션 상에서 상관없지만 사실 실제 로봇을 돌리면은 안전상의 문제가 있잖아요. 이제 저희가 뭐 자율주행이나 뭔가 어떤 알고리즘을 로봇에게 입력했을 때 정말로 뭔가 인간을 해치지 않는다든지 뭔가 갑자기 오작동한다 않는다든지 대한 어떤 안전성을 좀 보장을 해야 된다. 아직까지는 이런 safety에 대한 어떤 제약을 많이 걸지 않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이런 safety에 대해서 공부를 네, 해야 한다고 말씀 여기서 future work를 나타났고, 어쨌든 간에 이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로봇의 인지, 여기서는 RGB였어요. RGB 카메라와 그리고 이제 행동 과정에서 ChatGPT가 코드를 생성하고 task를 풀어내는 걸 통해서 이제 폐회로라고 하죠. Closed loop 제어를 구현했다. 즉 인간이 들어가지 않고 오롯이 뭔가 기계만으로 closed loop를 구현했다는 것이 네, 이 논문이 시사하는 바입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질문이 없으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